자, 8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fx가 이렇게 절대값을 포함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x는 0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네. 자, 그러면 절대값을 한번 풀어봅시다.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나눠서 한번 해결해 봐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절대값 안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0 이상일 때와 절대값 안이 음수일 때 이렇게 나눠보자. 그럼 그걸 만족하는 x의 범위 2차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니까요. 얘는 작작크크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x가 0 이상일 때 얘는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fx는 절대값이 그대로 풀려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요번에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이 범위가 되겠죠. 그때는 절대값이 마이너스 받고 요렇게 풀린다 하면 되겠네. 그럼 그에 따라 fx를 요렇게 표현하는 게 너희한테는 편할 것이다. 요렇게 x 플러스 a x제곱 플러스 2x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거나 0보단 크거나 같을 때, 그 다음 이번엔 마이너스 붙여놓고 요렇게 x의 범위가 요거일 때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fx가 이렇게 표현된다 라고 했을 때 요 구간에서 이 식과 요 구간에서 이 식은 각각 다항함수야. 그러면 전 구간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거지. 그럼 우리는 미분 가능성을 의심할 곳은 x가 마이너스 2일 때와 x가 0일 때만 미분 가능성을 의심하면 되고, 요가 문제에서 언급해준 대로 x는 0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해야 되는 거니까, 아, 여기에서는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조건을, 여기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라는 조건을 써서 힌트로 삼아서 네, A 값을 찾는 거구나 생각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각각 총 두 곳에서 조사하러 가겠습니다. 사실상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서 지금 fx를 나눴지 않습니까? 이렇게 범위에 따라 식을. 그러면 연속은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여기다가 0을 넣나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나 그 f 값이 무조건 0이기 때문에 위에다 마이너스 2를 넣나 여기 x에 마이너스 2를 넣나 여기에 0을 넣나 요 밑에다 0을 넣나 모두 다 0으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연속은 당연히 될 거다라는 것. 그럼 우리는 그걸 알면 편하죠. 편하죠. 연속성의 뭐야, 이 정도는 알아줘야 뭐 좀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래서 절대값을 범위로 나눠서 뭐 이제 나눠가지고 절대값을 풀었다라고 하면 연속성은 당연히 연속일 거기 때문에 확인하지 않겠다. 그럼 우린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만 확인하겠다 생각해 준다면 f'(x를 구해놓죠. F'(x는 요놈 미분, 곱미분 쓰겠습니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리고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0보다 크다. 미분하면 등호 빠진다 라고 외워주세요. 그 다음 요 놈도 곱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 플러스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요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x의 범위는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 f'(x 구해놓은 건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 따지기 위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딱 보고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2에 대한 좌미분계수, 그럼 마이너스 2에 대한 좌미분계수는 여기다. 그냥 마이너스 2를 극한 씌운 거랑 같죠? 그래서 대입하듯이 갑니다. 그럼 4 빼기 4, 그 다음 마이너스 2 플러스 a, 그 다음 마이너스 4 플러스 2, 요게 마이너스 2에 대한 좌미분계수. 자, 그 다음 바로 할게요. 이것도 마이너스 2에 대한 우극한 씌운 거, 마이너스 2에 대한 우미분계수. 그래서 마이너스에다가 4 빼기 4 빼기 마이너스 2 플러스 a 마이너스 4 플러스 2 요렇게 됩니다. 그럼 정리를 하면 요 놈이 마이너스 2니까요. 4 빼기 2a다. 요 놈도 정리를 좀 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a다. 이 두 개 같아주세요. 같아야만 합니다. 미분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a가 2라고 바로 튀어나오네. 맞지? 그럼 이제 뭐 넘어가면 되죠. X는 0에서 미분 불가여야 돼 라는 거 당연히 a가 마이너스 2면 당연히 만족하지 않을까 싶은데 확인 한번 해보자. 자, x는 0에서 요 0에 대한 우미분계수죠. 0에 대한 우극한 그 0에 대한 우미분계수. 그럼 0 플러스 2a. 그 다음 여기도 0에 대한 우미분계수, 아 좌미분계수 미안합니다. 0에 대한 좌미분계수. 그래서 0 넣으면 0 빼기 2a입니다. 근데 이건 두 개 같지 말아줄래? 그래서 a가 0이 아니어 줄래? 라는 건데 어차피 a가 0이 아닌 거 나온 거 맞죠? 그럼 이거 모두 다 만족하는 거 맞습니다. 아이, 그에 따라 fx는 완벽하게 정리가 되겠네. 그럼 fx는 a 값이 마이너스 a 값이 2가 나왔으니까 요렇게만 좀 고쳐줍시다. 요렇게만 좀 고쳐주자. 그럼 fx식은 완벽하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묻는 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정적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x의 범위를 딱 보고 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x가 0보다 작을 때 그 fx식 요거를 정적분하는 것이다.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2 x제곱 플러스 2x 적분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0부터 1까지는 x의 범위가 0보다 클 때 이때 범위의 fx식을 보고 x 플러스 2 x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적분해 주시면 되겠죠. 전개합시다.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4x 제곱이네. 마이너스 4x 제곱 그 다음 마바바빠빠 마이너스 4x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4분의 1x 4제곱 빼기 3분의 4x 세제곱 플러스 2x 제곱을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0 넣었다. 그 다음 마이너스 1 넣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4분의 1 빼기 3분의 4 플러스 2 일단 이렇게 놔둡시다. 그 다음 요 놈도 마찬가지로 x 세제곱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4x 그럼 이걸 적분하면 마이너스 4분의 1x 4제곱 3분의 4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을 0부터 1까지. 그럼 1 넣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그럼 이것과 이걸 두 개 더한 게 답이 되겠죠. 그럼 얘랑 얘랑 사라지고 4분의 1, 4분의 1, 2분의 1이고 이거는 4가 되겠네요. 그럼 이거는 플러스인 거니까 2분의 9가 네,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그림 그렸으면 좀 더 빨랐을 듯. Fx의 그래프 그렸으면 좀 더 빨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그려놓고 한번 해보는 것도 추천. 자, 그 다음 가조건 보겠습니다. 자, 가조건 보면 요걸 좀 째고 싶어요. 여기 로그 A, 로그 B 따로따로 보이니까. 그럼 얘는 로그 A 더하기 로그 B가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곱한 거와 요렇게 곱한 거가 서로 같다라는 걸 쓰면 3 로그 A 더하기 3 로그 B는 5 로그 A 빼기 5 로그 B가 되고 A는 A끼리 B는 B끼리 이렇게 모아보면 2 로그 A는 8 로그 B다. 그럼 로그 A는 4 로그 B다 라고 정리가 되겠네. 그리고 요 4를 올리면 A와 B의 관계가 만들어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먼저 도전해보자. 지금 여기 질문에도 여기 가조건에도 그 다음 나조건도 로그 A랑 로그 B의 모양이 보일 것 같거든. 그게 무슨 말이냐면 놔둬봐. 요거 양변에 지수에도 B가 있으니까 양변에 로그 10을 취해봐. 상용 로그 취해봐. 그럼 로그 A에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B승이 됩니다. 그럼 앞에 t 나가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B 곱하기 로그 A, 그리고 요도 로그 씌우면 3이 되겠죠. 그럼 죄다 로그 A, 로그 A, 로그 A, 로그 B, 로그 B, 로그 B 다 이런 모양만 있어요. 그래서 잠깐만 로그 A를 large A로, 잠깐만 로그 B를 large B로 한번 표현해보자.
그러면 가조건의 정리는 A 더하 A고야. A는 4B가 되는 거고 나 조건을 정리하면 요거 나 조건 마이너스 1 플러스 B 곱하기 A는 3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얘가 물어보는 질문은 야 A 더하기 2B가 뭐야? 라고 묻는 거. 그러면 그냥 AB 연립하면 될 듯. 그래서 A 자리로 대입하면 4b에다가 b 빼기 1은 3이다. 그럼 4b 제곱 빼기 4b 빼기 3은 0이다. 그럼 2, 2, 1, 3 풀마. 그래서 b라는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b라는 값은 2분의 3이 되겠네. 어이구, 걸러라는 뜻이네. 그럼 이 말이 좀 중요하겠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b가 1보다 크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양변 로그 10을 치우면 로그 b는 로그 1보다 크다. 즉 large b가 0보다 커야 된다는 조건이 필요하겠네. 그래서 이거 걸으면 되겠네. 아싸. 그래서 b는 2분의 3 여기다 대입하면 a는 6이요. 그래서 이 찾은 걸 얘 질문에다 대입하면 6 플러스 3, 9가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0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각 t는 0에서 0일 때 동시에 원점 출발. 아이고, 별표. 항상 쌤은 초기 위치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됐지? 그 다음 수직선 위에 두 점이 있는데 그놈들의 속도 함수를 각각 뭐 설정해줬어요. 그리고 얘가 묻는 건 두 점 사이 거리입니다. 오. 자, 여기서 위치 함수가 항상 의미하는 게 뭐냐라고 묻습니다. 여기 속가 문제에서 위치 함수가 의미하는 건 그냥 수직선 위에서의 좌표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수직선 위에 여기 A 좌표, 여기 B 좌표가 있다 치자. 얘 좌표는 A, 얘 좌표는 B. 그러면 선분 AB의 거리, 두 점 사이 거리가 뭐야 라고 한다면 B 빼기 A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예요. 근데 누가 더 큰지 알아 몰라? 몰라. 모른다면 절대값이요. 아무거나에서 아무거나 빼고 절대값 붙이면 두 점 사이 거리, 수직선 사이 두 점 사이 거리가 됩니다. 한 좌표랑 한 좌표를 빼서 두 좌표를 빼서 네, 절대값이 여기 그게 거리. 그럼 여기서는 위치 함수가 곧 좌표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PQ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요 속도 함수 P와 Q의 속도 함수 주어진 걸 부정적분 해서 위치 함수를 찾아줘야 돼. 그래서 V1t를 부정적분한 P의 좌표를 XPT라고 할게요. 그럼 얘는 t 세제곱 플러스 2at 제곱 플러스 10t 플러스 뭐 적분상수가 붙지만은 원점 출발 t가 0일 때 위치는 0이 돼야 되니까 t가 0 넣었을 때 0이 나와야 돼. 그래서 요렇게 p의 좌표.
그 다음 또 요 Q의 속도 함수를 부정적분하면 XQT, 그게 Q의 좌표라고 잡겠습니다. 그럼 얘는 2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얘도 뭐 적분상수 붙는데 원점 출발이니까 필요 없어. 그리고 이건 Q의 좌표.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A, P와 Q 사이의 거리를 의미하는 그 FT다라는 것은 아무거나 좌표에서 아무거나 좌표를 뺍니다. 즉 t 세제곱 플러스 2a 빼기 2t제곱 플러스 10 빼기 t 하고 그리고 절대값 씌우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이 절대값 씌워져 있는 자체가 ft가 되고 당연히 시각의 범위 처음부터죠. 처음부터 t가 0 이상이란 것은 맨 처음부터 ft는 증가해야 된답니다. 아, 이 함수 절대값 씌운 이 함수 자체가 계속 증가가 돼야겠네. 계속 증가가 돼야 되겠네. 오케이. 그러면 지금 절대값 있는 함수는 내가 절대값 안에 있는 이 3차식을 gt라고 할게요. Gt를 이렇게 잡겠습니다. 10 빼기 t가 아니잖아. 10 빼기 at 아니야? 미안합니다. 10 빼기 a의 t 이렇게 표현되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요 함수가 항상 증가하길 바래. 근데 나는 먼저 절대값 안에 있는 3차 함수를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그러면 이 절대값 gt를 축 위로 접어 올렸을 때, 아, 이거 너희 미안한데요. 너희 변수가 헷갈릴 것 같아서 쌤 말도 힘들 거 귀찮을 것 같아서요. fx로 바꿔줄게. 어차피 이건 이제 속가 문제를 벗어난 거야. 속가 <laughs> 문제를 벗어난 문제 같아요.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변수 좀 바꿔서 얘기할게요. 어차피 너희가 알아듣기도 편할 거야. 그럼 여기 gx 요 절대값 안에 있는 걸 gx로 잡겠습니다. X 세제곱 2a 빼기 2x제곱 그 다음 10 빼기 a의 x. 자, 그러면 이 문제가 이 함수가 x가 0 이상일 때만 딱 바라봤을 때 얘가 계속 뭐 해줘? Fx가 증가해줘. 자, 그러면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이 3차 함수를 x축 위로 접어 올리면 fx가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좌표 평면에 딱 그렸을 때 접어 올렸을 때 계속 증가해줘. X축 위로 접어 올렸을 때에 얘가 계속 증가하는 함수가 되죠. 그러면 접히기 전에 이 3차 함수 개형은 어떻게 됐을까? 접히기 전이라고 하면 이 그래프를 접어 올리기 전이라고 하면 원래 gx가 이거였거나 원래 gx가 이거거나, 그러니까 접히기 전에 말이야.
알겠니? 근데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야. 그러면 얘가 쭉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럼 gx는 무조건 여기서부터 증가함수가 돼야 되는 소리야. 아, 실제로 접지 말고 이 gx라는 것을 먼저 유추했을 때 이 gx 자체가 이 주어진 범위에서 요러한 그래프개형 증가만 쭉 해주세요 라는 느낌이죠. 아, 그리고 내가 쌤이 한마디 빠뜨렸네요. 얘가 0,0을 지납니다. 0,0 지나요. 0,0 지나니까 여기 딱 점 찍고 시작한 거야. 0,0 지나지 않습니까? 맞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얘는 접어 올릴 필요도 없이 접히기 전에 이 gx 함수 자체가, 이 3차 함수 자체가 네, x 0 이상에서부터 계속 증가만 해주세요. 그럼 주어진 범위에서 극값이 없어주세요. 이 말에 유의해야 됩니다. 이 3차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극값이 아예 없어라 라는 말이 아니라 x가 0 이상에서만 그래프를 살펴봤을 때 극값이 없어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3차 함수가 이렇게 돼도 된다고. 극값이 있어도 된다고. 근데 0부터만 생각했을 때 극값이 없으라고. 그랬을 때 a의 범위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 알겠나? a의 범위를 찾아서 f2의 최대치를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어렵습니다. 이거 개 어려운데 이게 왜 10번이지? 이건 답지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왜 어렵지? 개 어려운데. 자, 그러면 이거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야 됩니다. 먼저 케이스를 나눠야 되는, 어떤 방식으로 나눠야 될까, 왜 나눠야 될까를 설명을 해보면 우리가 g'x라는 걸 구합니다. 그러면 3x 제곱 플러스 4a 빼기 4x 플러스 10 빼기 a 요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gx가 그냥 극값이 있다 없다 이런 게 아니라 주어진 범위에서 이 x가 0 이상에서 극값이 없다라는 정확한 걸 판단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린 극값을 찾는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g'x는 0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요놈의 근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요 g'x는 0을 했을 때 이제 0이 되는 거, 그거의 근이 여기 이 범위에서는 뭐 일단 가볍게 얘기했을 때 없어야 된다. 이 주어진 범위에서 g'x가 0이 되는 게 없어야 된다. 그거 하나 이유. 또 하나 더, 요 놈이 이제 gx 그래프 자체가, 이 3차 함수 그래프 자체가 이 주어진 범위에서 증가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gx가 증가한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은 g'x가 항상 0 이상이다. 이 주어진 범위에서 항상 0 이상이어라. 이 g'x의 부호를 판단하기 위함.
그래서 gx를 구해야 되는 거고 거기서 케이스를 나눠야 되는 이유는 어찌 보면 특정 범위지 않습니까? 2차 함수를 바라볼 건데 특정 범위잖아. 그러면 축의 방정식을 아냐, 2차 함수의 축의 방정식을 아냐 모르냐에 따라서 문제의 난도가 달라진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축의 방정식을 모른다. 그래서 축의 방정식을 구해놓으면 x는 마이너스 이렇게 하자. 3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2 모르죠? 그럼 요 놈이 요 범위에 들어갈 때와 이 x 0 이상이다. 그 범위에 들어갈 때랑 들어가지 않을 때로 나눠서 풀렵니다. 그럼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여기 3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이 범위에, 주어진 범위에 들어가지 않을 때입니다. 즉 g'(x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축의 방정식이 x는 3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2인데 1이 아니죠. 0이죠. 이 바보야. 미안합니다. 0보다 작을 때입니다. 우린 0부터 그래프를 바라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 축의 방정식이 0보다 작을 때 요때부터 바라볼 거거든. 그러면 이 요 부분이 항상 x축보다 위쪽에 그려주어 주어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g'(x가 항상 0 이상, 0 이상이 되지 않겠어? 그래서 요렇게 x축이 위치해야 된다. 그에 따라 우리는 g'0이죠. 이건 g' y는 g'(x 그래프니까 g'0의 함수값이 0 이상이어야죠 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요거의 a 범위는 1보다 작다, 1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 요 g'0이라는 것은 10 빼기 a이다. 그게 0 이상이다. 그래서 a는 10 이하다. 이렇게 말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KS 케이스에서는 a의 범위가 요렇게 나온다라는 것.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젠 축의 방정식이 여기 범위에, 이 범위에 들어가지 않을, 들어갈 때가 되겠죠. 미안합니다. 들어갈 때가 되겠죠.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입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y는 g'(x가 있는데 요 축의 방정식 x는 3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2 요 놈이 있습니다. 그럼 0이 여기 있을 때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쭉 그래프를 바라봤을 때 이 y는 g'(x가 항상 0 이상이 돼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x축이 위치하거나 요렇게 x축이 위치해야 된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그에 따라 요놈, 아, 왜 요놈이 아니라 요놈 2차 함수가 요 x축과 요러한 위치 관계를 가져주어 라고 하려면 판별식이죠.
판별식이 0보단 작거나 같아 주어 라는 것. 요렇게 x축에 접하면 판별식 d가 0이다. x축보다 위쪽에 그려진다면 x축과 만나지 않으니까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 그래서 이걸 좀 따져주자라는 거. 그럼 4분의 d는 2a 빼기 2의 제곱 빼기 3에다가 10 빼기 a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4a 제곱 빼기 8a 플러스 4 빼기 30 플러스 3a가 0보단 작거나 같아주라. 그러면 4a 제곱 빼기 5a 빼기 26이 0 이하여 줘라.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laughs> 되나? 1, 4, 2, 13? 되네. 마풀이네요. 아이고, 풀마네요. 아니, 되네. 개꿀. 그래서 a 플러스 2, 4a 빼기 13, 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a의 범위는 요렇게 된다. 이렇게 되어라 라는 얘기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럼 요놈의 a의 범위는 a가 1 이하일 때거니까 인 거니까 이거 두 개 합쳐서 a의 범위는 요렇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눴는데 여기에 나오는 a의 범위랑 여기에 나오는 a 범위 다 합쳐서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a의 범위는 최종적으로는 이게 범위가 되겠습니다. 네, a의 범위 찾았어요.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이제 F2의 최대 최소 F2를 이제 a로 표현하러 가는 거죠. 여기서 F2를 말합니다. F2는 절대값 8 플러스 8a 빼기 8 플러스 20 빼기 2a가 되는 거고, 얘는 절대값 6a 플러스 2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 아까 a의 범위 어디 있노? 여기 a의 범위에서 내 양변의 6배 이 모양 만들러 가겠습니다. 요 놈이 6배 마이너스 12 6a 그 다음에 60 그 다음 플러스 20 6a 플러스 20. 그러면 요 놈을 절대값 씌웠다라는 것, 절대값 씌웠다라는 것. 그러면 얘는 그냥 뭐 절대값 둘 다 양수니까 뭐 이건 다 무조건 6a 플러스 20이 무조건 양수가 나왔으니까 그냥 요 놈이 F2의 최소, 요 놈이 F2의 최대 이렇게 되겠네. 답은 5번이 되겠네요. 개 어려운데요. 나 진짜 어렵네. 아, 저 농담이 어렵네요. 답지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